네, 반갑습니다. 도선철학관입니다. 예, 지난 시간에 운명의 12신살 중에서 두 번째 단원 첫 번째 연살, 세상을 밝혀주고, 그 다음 두 번째 월살, 어두움을 이끌어주는 살, 어두움 속에서 다리가 되어주는 그 어두움을 밝혀주는 살, 월살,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세 번째 12신살 두 번째 단원 중에서 세 번째 망신살입니다. 망신살 하니까 좀 그렇죠? 망신, 망신, 망신. 자, 월살은 어두운 세상을 밝혀줍니다. 어두운 세상. 세상이 어둡다. 밤이다. 자, 어두우니까 밤이죠. 이 밤에는 어두우니까 내가 무엇을 하더라도 부끄럽지가 않아요. 밤에 보는 사람들이 없으니까. 밤에 막 춤을 추고 이래 해도 부끄럽지가 않아요. 누가 보는 사람이 없으니까. 몰라, 이 관중들이 있으면 모르겠죠. 밤에 혼자 이렇게 홀로 있으면은 부끄러움이 전혀 없는 사람이에요. 부끄러움이 없이 살아가는 사람. 네, 부끄러움 없이. 막 옷을 벗고 마음대로 춤을 춰도 부끄러운 줄을 몰라요. 어떤 사람이 있어요? 길거리에서 옷을 활딱 벗고 나체로 돌아다녀도 부끄러운 줄 몰라요. 예. 얼마 전에 부산에 그런 일이 있었어요. 부산에서 옷을 활딱 벗고 대로변에서 막 활개치던 한 여자가 있었습니다. 뭐 혹시 아시는 분도 계실런지 모르겠어요. 헌대낮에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지나가는데도 큰 대로변에서, 차가 다니는 대로변에서 옷을 벗고 있어요. 부끄러운지 모르죠. 네, 망신살입니다. 망신살이 있으면은 자기 운명에 망신살이 들어있으면 부끄러움을 모릅니다. 자기가 무슨 짓을 해도 남들 시선이 집중돼도 거기에 대해서 부끄러운 걸 몰라요. 무슨 짓을 하더라도 부끄러움을 모릅니다.
자, 내가 지금 가족을 먹이 살리기 위해서, 가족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무슨 일이든지 해야 돼요. 내가 찬밥 더운 밥 가리면 안 돼요. 가족 안 그러면 굶어 죽어요. 처자식을 굶어 죽이면 안 되잖아요. 무슨 일이든지 해야 돼요. 그런데 이것저것 따지고, 아, 남사스럽다, 이거 하면은 남들이 보면 뭐 같다, 혹시 아는 사람이라도 만나면 어쩔까, 창피하다, 길거리에서 노점 장사하면은 내가 남들 보기에 부끄러워서 이거 왜 하노, 혹시 지나가다가 옛날에 내가 한때는 잘 나갔던 사람인데, 이거 하면 부끄러워서 못한다가 아니고, 무슨 일이든지 잘 해내는 사람, 부끄러움 없이, 예, 부끄러움 없이 뭐든지 무슨 일이든지 잘, 길거리에서 춤추라면 춤도 잘 추고, 사람들 많이 모인 데서 비키니 입고 춤추라면 춤도 추고. 어떤 사람이에요? 댄서걸. 예. 전국 노래자랑 할 때 뒤에 서서 춤추죠. 그 많은 사람들이 있는 데서 춤을 춥니다. 댄싱걸. 부끄러움 없죠. 왜? 직업이니까. 자기가 그 직업. 근데 뭐 보통 사람들은 그 사람들 관중 많은 데서 춤추라면 춤추겠어요? 안 추죠. 망신살이 들어있기 때문에 부끄러움을 모른다는 거죠. 분명히 부끄러운 일인데도 그 부끄러운 것을 모르고 대중들 앞에서 춤을 추는 거죠. 그 많은 사람들, 그러니까 내가 옷을 활짝 벗고, 아주 보일랑 말랑 할 정도 그런 옷을 입고 막 춤을 춥니다. 그리고 또 사람들이 막 있는데 내가 춤추고 난리지어요. 막 뭐를 들고 난리집니다. 무당들 굿할 때. 무당들 굿하죠. 무당들 굿. 성한 사람 보고 그냥 일반인 보고 저 춤추라면은 못합니다. 그냥 일반인들 보고 그저 나가서 춤추라 하면은 아, 그거 그냥 남사스러워 죽겠냐고 어떻게 하노 이러지만은 망신살이 들어있는 사람은 그런 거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그냥 나가서 춤을 춰. 무당들. 그리고 댄싱걸.
그리고 옷 활딱 순간적으로, 지정신 아니에요. 순간적으로 획 가서 돌아 정신이 나갔습니다. 정신이 잠깐 외출했어요. 길거리에서 옷을 활딱 벗고 와 난리집니다. 예, 망신살이 들어있어서 자기가 미친 행동을 해도 모릅니다. 망신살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돈을 벌기 위해서 수단 방법을 안 가립니다. 옷을 벗어요. 돈 벌기 위해서 옷을 벗어요. 어떤 사람이죠? 돈 벌기 위해서 옷을 벗는 사람. 예. 주로 매춘하는, 예. 성매매하는 사람. 예. 성매매하는 사람들은 돈을 벌기 위해서 옷을 벗어요. 그리고 포르노 배우들. 자기는 돈 벌기 위해서 옷을 벗고 포르노를 찍습니다. 그런 사람들 망신살 들어있어요. 일에 귀천을 따지지 않는 사람. 남들은 옛날에 그 우리 똥차 퍼로 다니는 사람들, 냄새 크 나는데도 과감하게 그 똥차 치우는 사람들, 그 망신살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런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왜? 일단 돈이 앞서기 때문에, 돈을 벌어야 된다는 그 관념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에로 배우들, 아주 유명한 에로 배우들 옷을 영화는 왜 찍어요? 돈 벌기 위해서 찍어요. 돈 벌기 위해서. 그리고 옷을 벗으면 돈 더 많이 벌으랍니다. 배우들이 옷을 벗으면 그만큼 사람들이 많이 모이죠. 관중이 엄청 모이죠. 그리고 댄싱걸이 정말로 보일랑 말랑하게 옷을 입고 댄스 춤을 추면 사람들이 거기에 집중합니다. 그때 당사자는 그걸 부끄러운 줄 모릅니다. 부끄러움을 모르고 단지 돈을 벌기 위해서 그런 행동을 하는 사람, 망신살이 들어있기 때문에 돈을 버는 데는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는 사람, 무슨 일이든지 해내는 사람, 가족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불속으로도 뛰어드는 사람, 옷을 벗으라면 옷도 벗는 사람. 근데 거기에서 조금 정신이 외출한 사람들도 옷을 보고 길거리를 활보하니까 바바리맨, 와, 바바리맨, 와, 망신살이 있기 때문에 자기 자신은 성도착증이라고 하더라도 그냥 일반인들이 바바리맨 해라면 못해요. 그 사람은 망신살이 들어있기 때문에 바바리맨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성도착증 그 병에 그런 어떤 병이 정신적인 병에 있는 사람들도 망신살에 들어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남들이 하지 않는, 남들이 좀처럼 창피스러워서, 남사스러워서, 남이 볼까 두려워서 일반인들은 감히 못하는 일을 해내는 사람들은 그 망신살이 들어있다. 일단 돈이 중요하니까 내 처자식을 먹이 살려야 되니까 무슨 일이든지 안 돼. 보디빌더, 보디빌더. 우리가 아무리 보디빌더가 좋다 하더라도, 예, 나가서 옷을 그렇게 입고 할 수 있겠습니까? 망신살이 안 들으면 그렇게 못합니다. 관중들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아요. 관중들은 시선에 의식하지 않고 단지 자기 목적한 바를, 그 목적한 바를 이루기 위해서, 목적한 바를 이루기 위해서 달성하는 거예요. 요즘은 안 그렇죠. 과거에는 미스 코리아, 예, 비키니 입고 워킹샵 하는 거 있었죠. 비키니만 입고 워킹샵 하는 거. 그것도 사람들이 앞에 쫙 있는데 자기는 비키니만 입고 워킹합니다. 근데 우리가 일반인들이 과연 거기 비키니만 입고 거기 워킹이 될까요? 그거 안 됩니다. 그 망신살이 안 들어있으면 그거 절대 못합니다. 아무리 돈 준다 해도 대중들 앞에서는, 혼자 집에서는 할지 몰라도, 집에서 할지는 몰라도 내가 하는 행동이 대중들이 본다고 했을 때, 그거 못합니다.
포르노 배우들은 분명히 내가 이 동영상을 찍으면은 대중들이 많은 사람이 보는 것을 알아요. 많은 사람이 내 동영상, 내가 찍은 이 포르노를 본다는 걸 알면서 찍습니다. 왜 찍을까요? 네, 돈 때문에 찍죠. 여기 자기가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수단 방법 안 가리고 하는 행동. 그리고 무당들 그냥 미쳐가지고 막 구슬하고 난리를 부립니다. 그 표정도 아주 기괴합니다. 그냥 비는 게 아니고 신당에서 이렇게 그냥 두 손 모아서 비는 게 아니고 굿판을 벌려서 춤을 춰요. 사당패 많은 사람들 앞에서 막 춤을 추죠. 왜? 돈 벌기 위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 어떠한 일도 서슴지 않고 하는 사람들은 망신살이 들어있다. 어두움 속에 있는 사람이다. 어두움 속에 있는 사람. 어두움을 같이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두운 곳에서는 뭐가 있습니까? 어두움에는 뭐가 있어요? 귀신이 있어요. 어두움 속에는 혼령이 있습니다. 그래서 망신살 들은 사람이 헛거를 봅니다. 귀신을 봅니다. 망신살이 들은 사람은 어두움 속에서 자기가 하는 행동, 어두움에 갇혀있는, 그래서 부끄러운 걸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어두움 속에 있는 그 운명이다 보니까 귀신도 본다는 거예요. 캄캄한 어두움 속에서 그거 본다는 거죠. 그래서 아, 나 귀신 본다, 뭐 본다, 그 망신살 들어가 있다는 거죠. 망신살이 헛거 본다. 그래서 월살에 있는 사람들도 귀신을 봅니다. 월살에 들어있는 사람들도. 왜? 밤을, 달이 어두움을 밝히기 때문에 그 어두움 속에 있는 헛것을 찾아냅니다. 월살에 있는 사람이 그 어두움 속에 있는 그 헛것을, 우리가 헛것이라면 귀신. 예. 그래서 월살에 있는 사람이 그 어두움 속에 있는 그 귀신을, 형체를 보거든요. 그래서 월살에 있는 사람도 귀신을 보고, 망신살에 있는 사람은 귀신하고 같이 놉니다.
귀신하고 같이 놀아요. 그래서 정신이 없는 거예요. 정신이 잠깐 어디 저 부산으로 저 출타 나간 거예요. 출장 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귀신하고 무슨 짓을 하고 자기가 막 온만 짓 다 해도 귀신하고 노는 거예요. 귀신하고도 대화도 하고. 우리가 미쳤다 그러죠. 일반인들이 볼 때는 저 미쳤다, 저 돌았다, 저게 지 혼자 구시렁구시렁 한다 이러죠. 지 혼자 구시렁구시렁 하는 게 귀신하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망신살이 들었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또는 월살이 있기 때문에 헛거하고 대화를 합니다. 어두움에 있는 사람, 어두움 속에 있는 사람, 월살과 망신살. 망신살, 월살은 어두움을 밝혀주는 사람이고, 어두움 속에서 인도, 길을 밝혀주는 사람이고, 또 어두움 속에 있는 헛것을 보고 그 헛것을 잘 천도하게끔 머물지 말고 혼이 구천에 떠돌지 말고 천도를 하게끔 인도를 해주는 게 월살이고, 월살에 있는 사람이 귀신을 보더라도 그 귀신을 잘 이성을 떠나서 저성에서 잘 안착할 수 있도록 잘 인도를 해주는 게 월살입니다. 귀신을. 그러나 망신살은 그 귀신하고 같이 놉니다. 같이 놀아요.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미쳐버리는 거죠. 지정신이 아닌 거죠. 길거리에서 막 옷을 벗고 막 옷을 활딱 벗고 완전 나체로 돌아다니는 거예요. 이게 망신살이. 때에 따라서는 돈을 벌기 위해서 수단 방법을 안 가리는 사람, 옷까지 벗으라면 벗는 사람. 그래서 성매매하는 사람들이 망신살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운명의 12신살, 오늘 망신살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좋아요 한번 눌러보죠. 아, 눌리래도 안 눌리는 사람이 있어. 한번 눌리시면 좋을 건데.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